안녕하세요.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골다공증 치료 전에 모르면 평생 후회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어떻게 보면 골다공증 주사제 부작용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데요. 부작용을 이야기하는데 좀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괜히 환자들에게 선입견을 줘서 약을 기피하는 그런 거를 의도적으로 전달한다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로서 이런 부작용 얘기하는 거는 좀 부담스럽고요. 우리가 흔히 플라시보 효과, 위약 효과, 가짜약 효과라고 있잖아요. 근데 가짜 약을 줬는데 치료가 되는 효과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오히려 또 이제 가짜 약을 줬는데도 진짜 약에서 발생하는 부작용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예민하신 분이거나 이제 과민한 경우에 어떤 부작용을 들었을 경우에 약을 줘도 부작용이 잘 생길 수 있고, 심지어 가짜 약을 줬는데도 거기 그 부작용에 대해서 정보를 알게 되면서 가짜 약인데도 이제 부작용을 느끼는 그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작용을 환자분들한테 충분히 설명하는 게 그런 면에서 의사로서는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부작용 확률이 낮은 경우에는 그렇게 일부러 잘 설명을 안 해요. 설명을 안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부작용이 생기면은 다 그 의사 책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의사가 제대로 부작용을 설명을 안 했다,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의사들 입장에서는 확률이 많이 떨어지는 부작용을 강조해서 굳이 이야기해서 그런 예민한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짜로도 그렇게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잘 설명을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우리나라 그런 빨리빨리 진료해야 되는 진료 환경 때문에 이런 약물에 대한 부작용을 설명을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주사 치료제 이제 문제점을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환자들이 이제 골다공증 주사 약 부작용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치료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사 후에 생긴 부작용일 수 있는데 이게 부작용인지 아닌지 전혀 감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고생을 하면서 고통을 겪으면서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 주사의 특정 부작용이 한번 생기면은 환자에게도 너무 부담스럽고요. 의사도 이게 감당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사들도 충분히 그 부작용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어야지 되고, 환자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대비를 조금 해야겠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골다공증 관련해서 영상을 최근에 또 많이 올렸는데, 그 댓글에 보면은 이런 댓글들이 실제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검사를 받았는데 골다공증으로 나왔어요. 1분 상담으로 6개월에 한 번 주사 맞으면 된대요 하고 주사 맞고 왔습니다. 며칠이 지났는데 심한 감기가 걸렸어요. 혹시 부작용인가 부담스럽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1분 상담하고 그냥 주사 맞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골다공증 약에 대한 부작용을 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들어야 되는데, 그런 걸 못 듣고 그냥 주사만 맞고 와서 이런 부작용으로 이렇게 고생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기본적인 알 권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적절한 부작용에 대한 설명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치료를 주사를 맞기 전에는 이 영상을 꼭 보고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어떤 분은 이제 6개월 주사를 하는 환자입니다. 갑자기 발 통증과 저림증이 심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과 저리고 발 통증 연관이 있나요? 그런데 골다공증하고 연관이 있다기보다는 골다공증 주사제하고 연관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6개월에 한 번 맞는 주사니까 아마 프롤리아일 거예요. 거기에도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는 골다공증 약 먹어서 고관절, 잇몸도 삭아서 뼈가 녹아서 임플란트 했는데 임플란트를 현재 못하고 있다. 왼쪽 어금니가 없다. 골다공증 약은 안 좋은 것 같다. 그리고 고관절 골절로 2년 넘게 고생하고 있다. 너무 힘들다. 나이는 67세다. 비교적 젊은 나이인데도 골다공증 약을 장기간 복용을 하면서, 요거는 이제 먹는 약이 보통 해당이 될 거예요. 그래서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이죠. 효과는 없고 파골세포만 억제해서 골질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는 약입니다. 그래서 미리 이 환자가 부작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을 받고 환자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줬으면 어떤가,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 구독자 같은 경우는 제가 골다공증 주사를 한 7년 정도 맞았을 때 치아가 깨지는 일이 발생했고, 치과를 잘못 가서 일이 커지기도 하고 잇몸이 녹아내리고 볼 쪽하고 구멍이 뚫리고 볼에 고름이 차서 6개월간 항생제 먹고 안 돼서 나중에 이비인후과 원장님을 잘 만나서 주사로 항생제 주사 치료를 해서 겨우 완치했다고 합니다. 아주 진짜 치명적인 부작용이죠. 그래서 염증이 너무 심해서 패혈증이 되면은 생명에도 위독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운 좋게 치료가 잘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부담스러운 부작용입니다. 만만한 부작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프롤리아, 데노수맙 이 파골세포 억제하는 약에 있고, 그리고 이베니티 두 가지 약물에 대해서 그 식약처 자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식약처 자료를 하나하나 이렇게 조금 중요 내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롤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파골세포 억제제입니다. 그래서 효능 효과에 나와 있는 거는 이제 남자, 여자 골다공증, 폐경 후 여성 골다공증, 남성 골다공증에 쓰일 수 있다. 그 외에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요법 등을 한 환자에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프롤리아가 이제 6개월마다 팔이나 허벅지 위쪽 복부에 이제 지방에 주사를 맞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6개월마다 맞는다고 하면은 프롤리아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3개월 같은 경우에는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로 이제 프롤리아보다 효과가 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모든 환자는 칼슘 1000mg과 비타민 D 400 IU 이상을 매일 복용해야 한다, 이렇게 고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약을 처방을 받아가지고 이 주사를 맞는다면은 매일매일 꼭 복용을 해야 됩니다. 제가 칼슘을 함부로 먹지 말라고 했는데 이 주사 맞은 사람은 예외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사를 맞은 사람은 이 칼슘하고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칼슘이 너무 떨어져서 저칼슘 혈증이 돼서 환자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프롤리아 주사를 맞은 사람은 칼슘과 비타민 D를 매일매일 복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롤리아 사용상의 주의사항이 나와 있었는데요. 경고해가지고 턱뼈 괴사가 또 나와 있었어요. 이 약을 투여한 환자에서 턱뼈 괴사가 보고되었다. 그래서 이 어금니 이런 임플란트나 발치 치료를 하다가 턱뼈가 이렇게 주저앉고 아까 케이스처럼 염증이 되고 고름이 차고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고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환자한테는 투여하지 말라. 그게 바로 저칼슘 혈증이 있는 환자는 투여하면 안 된다. 그러면 이 환자가 저칼슘 혈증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 수 있죠? 혈증이니까 이게 혈액 검사를 미리 해봐야 됩니다. 원래는 주사 맞기 전에 혈액 검사를 하고 당신은 저칼슘 수치가 충분히 높으니까 주사를 맞아도 되겠습니다. 해서 이 주사를 맞기 전에는 무조건 혈액 검사를 해서 칼슘 수치를 확인을 하고, 칼슘이 적다면은 비타민 D와 칼슘 섭취 처방을 해서 칼슘을 올려놓고 주사를 맞아야겠죠. 그냥 괜찮겠지 하고 주사를 맞았다가는 좀 큰일이 날 수 있어요. 그 외에는 임신부와 과민성, 요건 이제 보통 일반적인 약에도 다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칼슘 혈증 요거를 강조하고 있었고요.
저칼슘 혈증은 이제 혈액에서 칼슘 수치가 8.5 이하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가벼운 증상으로는 입술, 손, 발 등의 감각이 저하된다. 저릿하기도 하고 남의 살 같기도 하고 얼얼한 이렇게 입술하고 손발에 감각이 떨어지는 그런 게 있을 수 있고요. 근력이 저하되고 불안감이 생기고 기억력이 떨어지는 비특이적인 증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을 프롤리아를 맞고 계신 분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으면 혹시 내가 칼슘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의심을 해보고 가까운 병원에서 칼슘 수치를 검사를 꼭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이게 심정지가 될 수 있다. 이게 사망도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수치가 너무 많이 떨어진 경우에는 심정지까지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확률이 적다고 그냥 무시할 게 아니라 한번 생기면은 아주 돌이킬 수 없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처방한 칼슘하고 비타민 D는 꼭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칼슘이 떨어져 있을 때는 여기 그 얼굴 신경을 건들게 되면 이렇게 찡그리는 듯한 그런 징후가 있을 수 있고요. 혈압을 측정했을 때 칼슘이 떨어지면은 이렇게 손이 이렇게 뒤틀리는 것 같이 이렇게 뒤틀리는 그런 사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요거는 이제 갑상선 수술하고 나서 부작용으로 칼슘을 올려주는 부갑상선 조직이 같이 손상이 되면서 저칼슘 혈증이 생겼을 때 나타난 건데, 이게 골다공증 주사를 맞으면서도 생길 수 있다는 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발 통증하고 저림이 심하다, 연관이 있느냐, 이렇게 칼슘 수치가 이런 분은 꼭 확인이 필요하죠. 그래서 칼슘이 너무 떨어져 있는지 아닌지 단순하게 근육통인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칼슘 수치를 비용도 저렴한 검사니까요, 꼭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프롤리아 주사 후에 이제 보통 이 칼슘 수치가 최저점이 될 때는 10일째 나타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사를 맞고 나서 한 10일 정도 전후에 저칼슘 혈증 증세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니터링 해야겠죠. 그래서 10일째 나타난다는 거 잘 기억하고 계셔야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는 신장 기능 장애가 있는 환자에서 칼슘 수치가 훨씬 더 많이 떨어져 있다. 그래서 콩팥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이것도 혈액 검사를 통해서 미리 확인을 한 다음에 주사를 맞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이상 반응이 있는데요. 이제 등이 아플 수도 있고 팔다리 통증이 있을 수 있고 근골격계 통증, 그리고 이게 콜레스테롤을 올리는 게 있다고 나와 있었고, 방광염도 있고 췌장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방광염은 소변을 자주 보고 그리고 화장실을 자주 가고 소변 볼 때 통증이 있고 이제 피가 섞여서 나오고 그런 증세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사 맞고 방광염 증세가 있는지 잘 보시고, 췌장염 같은 경우는 이제 복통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고 설사가 자주 생기고 복통이 생기는지 췌장염 증세를 좀 잘 보시고, 프롤리아 같은 그 골다공증 주사를 맞고 나서 갑자기 골다공증이 심해졌는지, 아니 골다공증이 아니라 콜레스테롤, 고지혈증이 심해졌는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백혈구 기능이 떨어져서 감염 위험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감기에 잘 걸릴 수 있고, 면역이 떨어지면서 대상포진이나 이런 바이러스 포진, 이렇게 단순 포진이나 이런 감염성 질환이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모니터링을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언급된 게 비정형 대퇴골 골절 같은 게 이전에 비스포스포네이트보다는 확률이 떨어지지만 여전히 턱뼈괴사라 요런 게 생길 수 있다. 좀 요거는 뭐예요? 그렇죠? 골밀도는 올라갈 수 있지만 오히려 골질이 떨어져 가지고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꼭 필요한 환자들에게 주사 치료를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부담스러운 또 부작용 중에 하나가 이게 암이 생기는 악성 종양이 생긴다, 요런 그런 코멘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종양이 전체 발생률에서 가짜 약군에서는 4.3%였는데 우리 프롤리아를 맞은 사람에서는 4.8%였다. 그래서 0.5% 정도 차이가 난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증가하는 소견을 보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유방암이라든가 생식기계통, 위나 대장암, 그리고 이런 게 보고가 되었다. 그래서 약물 노출과는 직접적으로 확립이 되진 않았다. 이렇게 언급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이게 어떤 운이 나쁘면은 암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이게 꼭 주사를 맞아야 되나, 이런 부담감이 좀 생깁니다. 그리고 이제 골격근 통증, 조사를 해봤더니 이제 뼈 관절에 불룩 및 근육 통증이 중증으로 때때로 발생했다. 이제 팔다리에 이제 문제가 이제 통증이 심하고 관절 장애가 좀 생겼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증상 발현 시기는 이 약 투여 후 하루에서 수개월까지 아주 다양했다. 그렇게 나와 있고, 이런 증상이 심할 때에는 약물 투여를 중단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6개월에 한 번 맞는 약이잖아요. 그래서 6개월에 한 번 맞는 약이라서 몸속에 들어가서 남아있고 작용하는 시간이 길어요. 그래서 한 번 맞으면은 이거 몸속에서 없어질 때까지는 6개월 이상의 시간이 걸릴 수 있는 약이 바로 프롤리아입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되는 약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프롤리아 주사였고요.
다음에는 이제 그 아주 특이한 약인 거의 유일한 골형성 촉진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베니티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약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약은 세이브 해뒀다가 정말 필요할 때 쓰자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앞에 프롤리아는 파골세포 억제하는 거지만 이베니티는 골 형성을 촉진을 하고 파골세포도 억제하는 이중 효과가 있는 아주 훌륭한 약이긴 한데, 이 약은 일단은 한 달에 한 번 두 군데, 양쪽 팔에 맞으면은 양쪽 팔에 두 군데를 한 번에 맞는데, 한 달에 한 번 맞고 12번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강조하고 있는 게 칼슘하고 비타민 D제를 추가적으로 꼭 복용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12번 이상 맞으면 또 몸에서 항체가 생겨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12번밖에 못 맞잖아요. 그래서 효과는 아주 탁월하고 좋은데 장기적으로 쓰면 오히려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효과가 아주 좋기 때문에 뼈가 부러져 있을 때 그럴 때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만 좀 사용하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여기도 이제 주의사항이 나와 있더라고요. 투여하지 마라. 어떤 환자를 지난 1년 이내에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있던 환자는 이 약을 투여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약을 주사 맞기 전에 꼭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있었는지 꼭 물어봐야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칼슘이 너무 떨어져 있는 환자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 투여하지 말고 저칼슘 혈증을 해결을 해라. 그리고 나서 치료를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좀 비슷한데 심근경색이 여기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음 환자는 신중히 해라. 심근경색 또는 뇌졸중 위험이 높은 환자, 이 높은 환자를 어떻게 알아요? 그냥 물어봐가지고 알 수가 없잖아요. 얼굴만 봐가지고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환자가 혈관이 양호한지 나쁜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특수한 검사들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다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잠재되어 있는 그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지혈증이 심하거나 그렇죠. 그리고 당뇨가 잘 관리가 안 되고 혈압도 높고 몸에 염증 반응도 있고 그런 것들을 다 검사를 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안전하겠구나 해서 맞아야지, 대부분 심근경색하고 뇌졸중 위험이 높은 환자가 아니겠죠. 근데 일부 환자에서는 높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환자가 맞았을 때 심근경색하고 뇌졸중이 생기면 아주 치명적이잖아요. 그래서 조심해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콩팥이 안 좋은 환자도 또 역시 칼슘이 확 떨어지면서 저칼슘 혈증 부작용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8.5 이하 심정지도 가능하고, 이게 입술, 손, 발의 감각이 이상한 저릿한 감각, 감각이 떨어지는 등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는 거 저칼슘 혈증 잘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상 반응은 이제 구체적으로 소개가 되어 있었는데, 10% 이상에서 흔하게 발생하는 경우는 보니까 감기에 걸려요. 주사 맞고 나서 이제 감기 걸려서 이비인후과를 갈 수도 있고, 관절통, 그리고 등이 아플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염도 있고 두통도 있고, 이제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 게 감기에 걸리는 증상이 있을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또 흔하게 나타나는 게 기침하고 두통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관절통, 목, 등 통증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이런 말초 부종, 몸이 좀 부을 수도 있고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내가 감기 걸렸나, 내가 어디에 근육통이 생겼나, 아니면 퇴행성 질환이 생겼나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베니티 주사를 맞았다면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항체 발생률도 한 18.1% 정도 된다고 나와 있었고요. 이베니티 이제 심혈관계 증상, 그래서 심근경색 증상이 뭐가 있는지 환자가 알고 있어야 돼요. 가슴 통증이 있는지, 압박감, 이게 짓누르는 것 같은지, 그래서 숨이 가쁜지, 어지러움 또는 현기증 이런 것들이 있는지, 이게 이제 심근경색하고 관련이 있을 수 있고요. 뇌졸중 증상에는 이제 두통, 얼굴, 팔, 다리의 저림, 쇠약, 힘이 빠지는 거죠. 그리고 저리거나 말을 잘 못하거나, 눈이 이제 좀 이상해지거나, 좌우로 이제 균형을 잘 못 잡는 등 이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뇌졸중일 수 있다는 거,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저칼슘, 이게 일부는 저칼슘 혈증하고 좀 겹치기도 해요. 그래서 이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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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칼슘, 칼슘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심근경색인지 뇌졸중인지 구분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근데 이런 얘기를 구체적으로 다 하면은 과연 이거 맞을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잘 소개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또 이베니티하고 이게 알렌드로네이트라고 해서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의 약인데요. 요것도 이제 한번 비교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심혈관 사망, 심근경색, 뇌졸중 이런 것들을 비교를 했는데 한 2,000명 정도를 양쪽 다 이베니티 2,000명, 알렌드로네이트 2,000명 이렇게 했는데 심근경색이 16명, 알렌드로네이트는 5명, 그래서 0.2%, 0.8%, 한 4배 정도 높네요. 뇌졸중은 0.6, 0.3%, 그래서 2배, 심혈관 사망은 0.8%, 0.6% 이렇게 있었다. 그래서 대략 이런 혈관 관련된 부작용이 2.2%, 1.1%에서 한 2배 정도 높았다. 이렇게 비교 연구가 있었다 하고 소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짜약하고 이베니티하고 해서 12개월 동안 이중 눈가림 투여로 해가지고 어떤 약을, 뭐 가짜약하고 이베니티가 있는데 어떤 약을 맞았는지 모른다는 거죠, 환자가. 그렇게 해서 검사를 했더니 전체적인 그런 심혈관 그 사건 발생은 차이가 없었다. 발생률은 위약과 이베니티 사이에 차이가 별로 없었다. 그래서 1.3%로 비슷했고, 심근경색도 0.3, 0.2, 그리고 뇌졸중도 0.2, 0.3, 심혈관 사망도 0.5, 0.4 해가지고 거의 유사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이게 이베니티하고 알렌드로네이트, 이베니티하고 알렌드로네이트는 이베니티가 많이 나왔어요. 그럼 가짜약하고 이베니티하고 했더니 별로 차이가 없었다. 그러면 알렌드로네이트가 뭐 심장병하고 뇌졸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거냐? 그거는 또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일관성이 없어가지고 이게 믿을 수 있는 건가 하는 개인적인 의구심이 들어요. 그래서 저걸 좀 믿어야 되나? 왜냐면 제가 고지혈증에도 그런 비슷한 의문을 제기하는 논문을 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12개월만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12개월 이후에는 어떤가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12개월이니까 이후에는 또 결과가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베니티 사용의 또 주의사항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게 아까 저칼슘 혈증 그런 게 나와 있었다는 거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턱뼈괴사도 또 한 번 더 강조를 할 수 있었고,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고 일반적으로 발치 또는 치유 지연된 염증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아주 드물게 발생한다. 그래서 기존의 그 비스포스포네이트보다는 덜 발생하는 걸로 되어 있었습니다. 또 얘도 아까 프롤리아뿐만이 아니라 얘도 턱뼈괴사가 있을 수 있고, 얘도 드물지만 그 대퇴골, 허벅지뼈의 골절이 드물게 발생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투여하는 동안 새롭게 또는 특이한 허벅지, 엉덩이, 서해부, 이 사타구니 쪽에 통증이 있는 환자는 비정형 골절을 의심해야 하며 불완전 대퇴골절을 배제하기 위하여 평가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허벅지 쪽이 불편하고 이러신 분들은 정형외과 가서 엑스레이도 찍어보고 진찰도 받아보고 정말 필요하다면은 MRI나 CT 같은 거를 찍어봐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가지 프롤리아하고 이베니티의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봤어요. 그래서 저도 저는 처방하는 약은 아니지만 우리 가족들이 또는 저희 구독자나 환자분들이 처방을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상담을 충분히 해주기 위해서는 저도 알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살펴봤고요. 살펴보니까 그 식약처 자료를 올라와 있는 거 살펴보니까 너무 부담스러워요. 예. 주사약이 아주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암도 생긴다 그러고 턱뼈도 괴사된다 그러고 다리뼈도 부러질 수 있다 그러고 심근경색이라든가 뇌졸중이라든가 저칼슘혈증이라든가 팔다리 통증이라든가 이런 게 확률은 아주 떨어지지만 생기는 경우가 있다 하니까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내가 골다공증이면 효과가 좋다고 해서 그 주사를 과연 맞을까 그렇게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안 맞을 것 같아요. 내 가족이 골다공증이면 저 주사를 과연 놔줘야 할까? 그래서 저희 장모님도 저희 병원에 가서 골밀도 검사를 했더니 골다공증이 약간 있더라고요. 근데 저 주사를 놔주면 골밀도가 올라가니까 제가 놔주면은 장모님이 좋아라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부작용 우려가 있어서 저는 저 주사를 장모님에게 놔주진 않았습니다. 대신에 다른 방법들을 좀 소개를 시켜드렸죠. 그래서 경미한 골다공증 환자인데 꼭 저 주사를 맞아야 되나, 저는 이제 이런 근본적 의문이 듭니다. 또 근데 이런 주사가 꼭 필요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골절이 이미 심하거나 그런 환자들은 저는 적극적으로 저런 주사 치료를 해서 뼈의 회복을 촉진시키고 그러면서 이제 얻는 효과가 저는 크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경미한 환자들 마이너스 2.5 이하에서 3.0 사이라든가 이런 환자들은 과연 그런 게 필요한가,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대안은 없을까, 이런 고민을 이전에도 계속 했었죠. 그래서 제가 만든 그 영상이 바로 요 위에 있는 골다공증 치료의 핵심은 땡땡이다. 그래서 요 땡땡에는 뭐가 들어가죠? 그래서 근육량이죠. 근육량. 그리고 뼈의 질이죠. 뼈의 질. 뼈의 질을 올리고 근력과 근육량을 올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주사도 하나의 치료 대안이 될 수 있겠지만 이 치료 대안은 부작용이 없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으니까요. 요 치료 방법, 골다공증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보시고 본인이 실천할 수 있는 부분을 잘 체크해 가지고 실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골다공증에 있어서 아주 염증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드린 영상입니다. 그래서 염증을 어떻게 확인하고 어떻게 치료하는지 여기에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요 두 영상을 보고서 한번 먼저 시도를 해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은 그 차선책으로 프롤리아나 이베니티 주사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골다공증약 주사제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